올해부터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보건복지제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저출산 문제를 풀어내고 양육 부담을 덜기 위한 지원부터 국민 생활에 보탬이 되는 제도까지 변화되는 내용들이 많은데요. 자세한 내용 이인철 참 좋은 경제연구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출산율이 소폭 반등을 하긴 했는데 여전히 세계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정부가 특히 난임 부부 지원을 확대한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그렇습니다. 주위에 이제 친구분들 결혼하실 텐데 이제 출산과 관련해서 이제 굉장히 출산하겠다라는 분이 계신가요?
그럼요.
있어요?
아이 키우고 있죠. <laughs>
두 부류인 것 같아요. 제 주변에는 결혼을 한 신혼부부조차도 아예 우린 딩크족이다.
어.
출산에 대해서 전혀 계획이 없거나 뒤늦게 5, 6년 정도 결혼 생활을 하고 뒤늦게 아이의 필요성으로 이제 임신을 하기를 원하지만 난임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는 이제 친구들도 꽤 많은데요.
어. 음. 네.
이번 출산율 이제 정책의 핵심은 뭐냐? 바로 이제 난임 부부 지원을 대폭 강화했다라는 겁니다. 이 지금 첫 결혼 연령이 사실 좀 늦어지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출산조차도 35세 이상 고령 산모가 늘고 있는 만큼 임신 가능성을 미리 점검할 수 있는 필수 가임력 검사비 지원 규모가 늘어납니다.
음.
기존에는 이제 가임력 필요가 임신 준비하는 부부만 대상이었다면 2025년 지난해부터는 결혼 여부와 상관이 없습니다.
어.
자녀 수에 상관없이 만 20세부터 49세 모든 남자와 여자 똑같이 확대가 됩니다.
네.
생애 주기별로 최대 3회까지 지원이 되고요. 여성은 최대 13만 원, 남성도 5만 원까지 정액 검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난임 시술을 받는 분들 행정적 부담도 줄어드는데요. 난임 시술비 결정 통지서의 유효기간이 6개월로 연장이 되다 보니까 이게 난임은 배란일을 좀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시술이 일정이 좀 지연된다 하더라도 이런 이제 다시 재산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좀 줄이기로 했고, 또 하나 아마 정말 임신을 원하는데 이 완전 난임 때문에 임신 때문에 정신적 스트레스가 굉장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난임, 임산부에 대한 어떤 심리상담센터 전국적으로 9권역에 있습니다.
음.
9지역에 있는데 이걸 올해 전국 13개 지역으로 확대합니다.
음.
특히 이제 이 전문 상담을 1인 최대 10회까지는 무료로 상담을 지원하고 있고요. 또 하나, 지방의 경우는 분만 인프라가 굉장히 좀 열악합니다. 물론 서울의 경우에도 지금 산부인과의 경우는 굉장히 좀 찾아가야만 하는 정도인데, 지역의 이제 모자 의료센터가 이제 24시간 이제 분만 기능을 좀 더 강화하고, 특히나 이제 인구 감소 지역의 경우에는 공공 산후조리원 설치와 운영까지 이제 지원하겠다라는 건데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출산을 좀 기피하는 것이 아니라 좀 출산을 좀 선택할 수 있도록 출산, 임신 이전부터 모든 것을 좀 지원하겠다라는 겁니다.
네, 말씀하신 부분. 이제 이 출산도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뭔가 국가의 책임이다. 이렇게 보는 시선이 많아졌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출산과 관련한 지원이 이번에 굉장히 많이 확대가 되지 않습니까? 어떤 부분입니까?
맞습니다. 특히 이제 아마 가장 상징적인 제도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출산 전후 휴가 기간이 되게 좀 길어지고요.
예.
지원은 더욱더 두둑해집니다. 우선 이제 출산 전후 휴가라는 게 뭐냐? 임신 중이라면 출산 후만이 아닌 게 아니라 출산 전이라도 휴가를 갈 수 있어야 된다. 이제 국가가 충분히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제도인데 휴가 기간이 한 명 임신했을 경우에는 90일 동안입니다.
네.
그리고 미숙아를 출산할 경우에는 100일까지 휴가 기간을 인정해주고요. 쌍둥이 이상 다태아를 임신할 경우는 최고 120일까지 보장이 되는데 그리고 지원금도 올라갑니다. 올해부터 이제 급여 상한액이 매달 210만 원, 기존 210만 원에서 220만 원으로 인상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나는 한 명을 출산을 했고 90일 동안 휴가를 보장받는다라고 하면 석 달 동안 220만 원, 최대 660만 원까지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가 배우자 휴가예요.
네.
옛날에는 배우자 휴가는 잘 못 썼거든요.
예.
특히 이제 공공기관이거나 대기업의 경우 좀 썼는데 요즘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휴가 기간도 종전에 10일에서 20일로 더 늘어나고요. 출산일로부터 120일 이내 최대 3번에 걸쳐서 나눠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맞벌이 부부의 경우에는 조금 효율적으로 아이를 케어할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중소기업의 경우 우선 지원 대상의 경우에 근로자의 경우에는 배우자 출산휴가 정부가 20일 전액 대해서 급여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야, 지금 출산하면 독박 육아다.
어. 어.
대부분 이제 아내분들이 배우자가 지금 독박 육아 근로에서 좀 벗어나서 부부 공동 육아로 좀 문화를 좀 정착시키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지원으로 또 휴가 눈치 보고 쓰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정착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또 양육 부담을 덜어주는 정책들도 마련이 됐는데요. 올해부터 아동수당 지급 대상이 확대가 됩니다. 어떻게 달라집니까?
맞습니다. 올해부터 이제 출산 육아뿐만이 아니라 아이를 낳고 키우는 데 들어가는 이제 부모님들을 위해서 아동수당이 더 늘어나는데요. 지금 연령이 이제 올해부터입니다. 매년 한 1세씩 이제 올라갑니다. 그동안은 이제 만 8세 미만까지 지급이 되어 왔습니다. 단계적으로 확대가 돼서 2030년에 가면 만 13세 미만 모든 아동에게 아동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 매달 최소 10만 원씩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인구 소멸 지역의 경우는 최대 13만 원까지 이제 지급이 되는데 이 인구 소멸 지역의 경우는 이제 거주지에 따른 이제 추가 수당이 신설이 돼서 비수도권이라든가 인구 감소 지역 거주 아동에게는 기본 10만 원에다가 월 5천 원에서 최대 2만 원까지 얹어주고 여기에다가 저는 현금을 받는 게 아니라 지역 상품권으로 받겠습니다. 지역화폐로 연계될 경우에는 추가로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지역사랑 상품권을 받을 경우 월 10,000원을 추가로 지급받아서 최대 13만 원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또 뿐만 아니라 부모들이 현실에서 가장 또 절실한 게 돌봄 아니겠습니까? 올해부터는 중위소득 기준이 더욱더 확대가 되고 또 새로운 제도도 생긴다고요?
맞습니다. 아이 돌봄 서비스는 이제 만 12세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 부모가 뭐 일 때문에, 근로 때문에, 아니면은 이제 구직하거나 질병 때문에 이제 직접적으로 아이를 좀 돌보기 어렵다라고 할 경우 국가가 돌봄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우선 지원 대상이 더 늘어나는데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원 기준이 그동안은 중위소득 200% 이내, 중위소득이라는 건 소득이 가장 많은 가구서부터 소득이 가장 적은 가구의 중간 지점을 얘기하는데요. 250% 이하 가구로 완화되기 때문에 아마 지원 대상 가구 수 자체가 한 12만 가구에서 12만 한 6천 가구 정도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맞벌이 가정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촘촘한 돌봄이 가능해지게 되고요.
예.
또 하나 이제 인구 감소로 보육 인프라가 좀 부족한 지역에 대해서는 지원이 더 늘어나는데 인구 감소 지역의 이용 가구에 대해서는 본인 부담금의 10%를 추가로 지원을 해서 경제적 부담을 좀 덜어주고요. 또 하나 돌보미 선생님들, 선생님들의 처우도 개선됩니다.
네. 음.
전반적으로 돌봄 수당이 이제 5% 인상이 돼서 뭐 공무원 인건비 인상률 2배 이상 웃돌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안정적 돌봄 인력을 확보하겠다라는 건데 특히나 야간 밤 10시부터 새벽 6시 이 야간 이제 긴급 상황에 대비하고 있는 야간 긴급 돌봄 수당도 올라가고요.
음.
또 3세부터 5세까지 영유아 특성을 고려한 유아돌봄 수당도 새롭게 신설이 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퇴근이 좀 늦거나 아니면은 이제 갑작스러운 일이 생긴 부모님들은 이걸 조금이나마 이제 시름을 좀 덜어 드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뿐만 아니라 육아 때문에 일하는 시간을 줄이는 근로자들도 많습니다. 이 근로자에게 근로시간 단축 급여가 지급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인상된다고요.
맞습니다. 지금 가장 큰 변화가 이제 급여의 실질적인 이제 상한이 좀 늘어난다라는 건데요.
네.
육아기 근로 단축급여의 월 상한액이 기존의 220만 원에서 250만 원으로 높아져서 근로시간을 다소 줄인다 하더라도 소득 감소에 대한 부담이 좀 덜어지게 됐고요. 또 사업주에 대한 부담도 좀 강화가 좀 지원도 강화가 되는데 대체인력 지원금이 인상이 돼서 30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는 월 140만 원을 또 30인 이상 사업장의 경우에는 130만 원을 각각 지원받게 되고 또 이제 출산 이제 지원금의 경우 50%를 좀 나중에 지원했거든요.
네.
이른바 이제 사후 지급 방식이 폐지가 되기 때문에 기업주 입장에서는 지원금을 즉시 받을 수 있어서 자금 운용에 좀 숨통이 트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또 하나가 내가 휴직을 하게 되면 동료가 대신 일을 해주는 거예요.
네.
이런 이제 보상해주는 사업자한테 이제 업무분담 지원금이 신설이 돼서 월 최대 60만 원까지 지원이 되는데요. 이번 개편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일과 육아를 병행할 수 있는 환경을 현장에서 실제 좀 작동하게 만들겠다라는 게 정부의 취지입니다.
네. 사실 제도가 있어도 눈치 보느라 못 쓰는 경우도 많잖아요. 정말 현장에서 쓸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자라는 건데요. 또 뿐만 아니라 사각지대에 놓인 식생활 취약계층도 적극적으로 발굴해 지원하는 그냥드림 사업, 올해부터 시행이 됩니다. 어떤 제도입니까?
맞습니다. 이제 사실은 먹거리 생필품 부족하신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생계형 절도가 있는데 올해부터는 그냥드림 사업으로 인해서 고물가 때문에 정말로 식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한테 대해서 지원합니다. 복지 수급 여부와 관계없습니다. 당장 제가 먹거리가 필요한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1인당 약 2만 원 상당인데요. 여기서 드릴 수 있는 것 라면이나 통조림과 같은 식료품도 있지만 휴지나 비누와 같은 필수 생필품 꾸러미로 이제 1인당 약 2만 원 상당의 꾸러미로 지원이 되고요. 물품을 받아갈 때 사실은 연락처를 적는 게 좀 꺼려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지자체에서 상담을 통해서 긴급복지 지원을 연계하는 통로 역할도 가능합니다.
네.
그냥드림 사업은 오는 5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게 되고 2027년부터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인데요. 어디 가면 이용할 수 있느냐? 우리 동네 푸드뱅크 혹은 푸드마켓, 그리고 이제 통합사회복지관 등 동주민센터 같은 접근성이 이제 좋은 곳으로 설치가 되는데, 이 사업을 통해서 정말로 위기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먹거리를 보장받는 사회 안전망이 좀 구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또 건강도 더 세심하게 챙기게 되는데요. 올해부터 55세 그리고 66세 국민은 국민건강검진을 통해서 폐기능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됐네요.
맞습니다. 올해부터 이제 55세, 66세 국민에 대해서는 이제 국민건강 검진을 통해서 폐기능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폐기능 검사라는 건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이제 내뱉는 능력을 측정해서 폐가 얼마나 잘 작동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사인데, 증상이 없더라도 일단은 검사만으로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예. 음.
특히나 만성폐쇄성 폐질환, 이른바 이제 COPD라는 질병, 그리고 천식과 같은 주요 호흡기 질환을 조기에 찾아내서 지속적으로 이제 관리하겠다라는 취지이고, 특히나 고령화로 인해서 호흡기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 이제 연령대에 대해서 집중 관리하겠다라는 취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새해부터 달라지는 보건복지제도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이인철 참 좋은 경제연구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소장님 고맙습니다.